자기 지금 어디야? 예식장에는 언제 올 거야?
지금 가고 있는 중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.
결혼식까지 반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?
좀 늦으면 어때? 시간 맞춰 도착하면 되지.
일생에 한 번밖에 없는 결혼식인데 미리 와서 준비하면 얼마나 좋아?
남자는 여자처럼 화장하고 머리할 필요도 없으니까 좀 늦게 가도 괜찮아.
요즘은 남자도 머리하고 화장해.
난 잘생겨서 그런 거 안 해도 돼.
자기 입으로 자기가 잘생겼다고 해?
사실이잖아. 너도 잘생긴 내 외모에 반해서 나랑 결혼하는 거 아니야.
뭐 부정은 못하겠네.
그렇지. 넌 나랑 결혼하게 된 걸 고맙게 생각해야 돼.
그런가? 근데 왜 하객분들이 안 오시지? 이쯤 되면 한둘씩 오셔야 하는 거 아닌가?
다들 바쁘시니까 시간 딱 맞춰서 오겠지.
결혼식 반 시간 전인데 한 분도 안 오시는 게 너무 이상하잖아. 초대장 제대로 작성한 거 맞아?
몇 번이나 확인했는데 잘못됐을 리가 없어.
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안 오니까 불안하잖아. 파리 한 마리도 안 보이고 세상이 멈춘 것처럼 조용하니까 기분이 이상해. 직접 하객분들한테 연락해 볼까?
그건 절대 하지 마.
왜?
민폐잖아. 신부가 빨리 예식장에 오라고 독촉하는 게 어딨어. 어차피 오실 분들은 다 오시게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
그럼 이대로 가만히 기다리기만 하라고? 움직이지 않으면 변화도 없다고 하잖아. 내가 움직여야 답이 나올 거 아니야?
하객들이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결혼식 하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. 난 축하해주는 사람 하나 없어도 너랑 행복하게 잘 살 자신 있어.
그렇게 말해줘서 고맙긴 한데 축의금 문제도 있고 진심으로 우리 결혼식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끼리 결혼식 해버리면 그분들 입장에서는 좀 섭섭하실 수도 있지. 결혼식은 그래도 많은 사람들의 축복을 받아야 좋은 추억으로 남는다고 생각해.
다 좋은데 너 축의금 바라고 하객 부르는 사람이었어. 의외인데.
꼭 내가 돈을 바란다고 하기보다 아무래도 결혼식엔 부모님 지인들도 많이 오시고 축의금 문제는 내가 아닌 부모님 영역이기도 하니까 아주 무시하는 건 어렵지. 더구나 예식장도 비싼 호텔에서 하니까 비용도 많이 들고 축의금 들어온 거로 예식장 비용에 보태면 부담도 줄이고 좋잖아.
너라면 그깟 축의금 없어도 예식장 비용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텐데 뭐가 걱정이야?
예식장 비용을 나더러 감당하라고. 결혼은 우리 둘이 하는데 왜 축의금은 나 혼자 부담해야 한단 말이야?
옛날에는 결혼식 자체를 여자 쪽에서 했다고 하더라. 신부 측에서 모든 비용을 감당했단 뜻이지.
그런 말은 들어본 적도 없거니와 설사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해도 그게 우리 결혼이랑 뭔 상관이란 말이야? 요즘은 부부가 같이 예식장 비용을 감당하는 게 보편적이라고 봐.
아니, 너라면 그 어떤 고난과 역경도 홀로 이겨낼 수 있어. 난 널 믿어? 넌 착실해서 그동안 벌어놓은 돈도 많을 거 아니야. 이럴 때 써야 가치 있지.
그러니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니까? 돈도 그렇고 살면서 어떤 힘든 일이 닥쳐도 부부는 늘 함께 이겨나가야 한다고 생각해. 그런 결심도 없으면 결혼할 필요조차 없지. 결혼은 누가 누구한테 기대는 게 아니라 같이 책임지는 거라고 봐.
너 원래 이런 여자였나?
무슨 뜻이야?
전에는 좀 더 순종적이었던 것 같은데. 그냥 기분 탓인가?
글쎄, 난 원래 이런 여잔데? 근데 정말 하객분이 한 분도 안 오시는데 어떡하지? 안 되겠어. 내가 직접 하객분들한테 연락해봐야겠어. 초대장에 적은 날짜와 시간 장소에 오류가 있다면 괜히 또 다른 민폐가 되지 않게 정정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.
그럴 필요 없어.
왜 필요가 없단 거야?
초대장 자체를 돌린 적 없으니까.
뭐, 초대장을 돌린 적이 없다고? 처음에 내가 스몰 웨딩 하자고 했을 때 반대한 사람은 너 아니니? 그래서 호텔에서 일반 웨딩을 하기로 했는데 뭐가 맘에 안 들어서 초대장을 돌리지 않았단 말이야? 하객들을 초대하지 않고 둘이서 결혼하잔 말이야?
스몰이고 빅이고 그 문제가 아니고 결혼할 생각 자체가 없어 난. 하객들이 안 가고 내가 늦으면 난 결혼 생각이 없는 거라는 걸 눈치챘어야지. 그렇게 눈치가 없어서 앞으로 사회생활 어떻게 할래?
결혼할 생각이 없다고? 근데 왜 예식장 예약하고 결혼식 할 것처럼 쇼했어? 날 가지고 놀았단 말이야?
그걸 이제야 알았어? 아무도 없는 예식장에서 나한테 버림받은 기분이 어때? 그러게 왜 올라가지도 못할 나무를 올려다봤니? 잘 나가는 디자이너인 내가 너같이 못생긴 여자랑 결혼해준다는 걸 진심으로 믿었단 게 난 제일 어이가 없거든?
내가 결혼해달라고 했니? 네가 프로포즈하고 결혼해달라고 하지 않았어?
그땐 네 도움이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결혼해주는 척 했을 뿐. 널 사랑한 적도 없고 너와의 결혼은 꿈에도 생각한 적 없어? 나한테는 3년 만난 여자친구도 있고 그 여자랑 내년 봄에 결혼도 앞두고 있는데 너랑 무슨 결혼이니?
날 이용해 먹으려고 속였단 말이야?
속은 사람이 잘못이지 속인 사람이 무슨 죄야. 난 그냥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 노력했을 뿐이야.
결혼할 생각이 없었으면 미리 말했으면 됐잖아. 결혼식 날에 날 이렇게 비참하게 만드니까 재밌어?
재밌잖아? 사실 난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았는데 내 여친이 널 망신 주고 골탕 먹이지 않으면 속이 안 내려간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이벤트를 준비한 거야.
네 여친도 날 알고 있니?
당연한 거 아니야? 우리 회사 영업부에 있는데 널 모를 리가 없잖아.
누구야?
영업부 유일한 여자 대리가 내 여친이야.
그년이 가짜 결혼식을 기획하고 연출했단 말이지?
아녀자의 귀여운 질투일 뿐이니까 원망하고 증오하고 그런 거 하지 마. 너한테 디자인 아이디어를 도움받기 위해 너랑 가짜 연애 했단 걸 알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날 너랑 공유한 게 너무 화가 난다고 하니까 내 여자 화는 내가 알아서 풀어줘야 하잖아. 원망하고 싶으면 나한테 하고 내 여자는 건드리지 마.
디자인 아이디어를 도움받은 게 아니고 내 디자인을 그대로 네가 훔쳐갔잖아.
훔쳐간 게 아니라 참고했을 뿐이야.
남의 걸 통째로 가져가고 부끄럽지도 않아?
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 한 점도 없어?
너같이 뻔뻔한 인간은 처음이야.
나도 너같이 멍청한 여자는 처음인걸. 내가 좀 친절하게 해주고 사랑해주는 척 했더니 주제도 모르고 정말 나랑 결혼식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예식장에서 하객들을 기다리고 있는 꼴이 왜 이렇게 한심하냐. 완전 어이가 없어서 웃음밖에 안 나온다.
웃음이 나와? 예식장 취소 비용 3천만 원을 내야 하는데?
뭔 개소리야? 예식장 비용은 네가 내기로 했잖아.
내가 왜 내니? 예식장 비용 관련 서류에 사인한 인간은 너란 거 잊었어?
그러니까 난 네가 다 부담하는 줄로만 알고 사인했다니까. 너가 부담하라고 하니까 알겠다고 하지 않았어?
네 말 잘 알아들었다는 뜻이지 내가 내겠다고 한 뜻은 아닌데.
뭐라고 네가 감히 날 갖고 놀아.
날 갖고 논 사람은 너 아닌가? 돈 생각하지 말고 비싼 호텔 예식장으로 해도 된다고 해놓고 이제 와서 쪽팔리게 겨우 3천만 원 때문에 벌벌 떠니?
그러니까 네가 돈 내는 줄 알았다니까 난.
내가 왜? 나랑 결혼할 생각이 없는 놈이란 걸 뻔히 아는데 왜 내가 네 놈의 손바닥 안에서 놀아나야 한단 말이야?
뭐야, 넌 처음부터 내가 오늘 결혼식장에 안 간다는 걸 알고 있었니?
난 신중한 여자니까. 나한테 프로포즈한 인간에 대해 자세하게 뒷조사해보는 건 기본 아닌가. 내 디자인을 훔쳐서 지 거로 만드는 인간의 뭘 믿고 네 말대로 움직이니?
말도 안 돼. 넌 순진하고 바보 같은 여자잖아. 근데 그런 네가 어떻게 뒤에서 날 의심하고 내 뒷조사를 했단 말이야?
내가 바보라고. 살다 살다 이런 황당한 개그는 또 처음이네. 내 디자인을 몽땅 다 훔쳐간 놈이 날 바보라고 하니까 왜 이렇게 황당하지? 날 등신으로 우습게 보고 지멋대로 주물럭거리려고 했는데 오히려 나한테 뒤통수 맞으니까 머리가 하얘지는 것 같니? 그러게 좀 더 신중하게 나에 대해 알아보지 그랬어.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감히 나한테 까부니까 이런 처참한 결과를 맞이하는 거 아니야? 넌 날 몰라도 너무나 몰라.
너 뭐야? 정말 너 맞아? 평소에 너랑 너무 다르잖아. 너 지금까지 내 앞에서 순진한 양인 것처럼 가면 쓰고 있었어?
그 누구한테나 양면성은 존재한다고 하잖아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뭔지 아니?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내가 당한 건 반드시 갚아줘야 성이 차는 여자가 나야.
대체 뭘 하려고 그래? 갑자기 소름이 쫙 돋는데 네 목적이 뭐야?
너랑 네 여친은 잘렸어. 내일부터 우리 회사에 안 나와도 돼.
우리 회사가 네 회사냐? 네가 뭔데 나오라 마라 지랄이야.
아, 그래. 넌 내가 누군지도 모르지. 난 우리 회사 회장 딸이야.
장난해. 내가 그따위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믿을 것 같아.
방금 우리 아빠가 너랑 네 여친을 자르라고 너랑 그년 부서 부장님한테 지시했다고 들었는데 아직 아무런 연락도 못 받았니?
방금 부장님이 내일부터 나오지 말라는 문자를 보내왔어. 이게 대체 뭐야? 그럼 네가 정말 회장님 딸이란 말이야.
그렇다고 하는데 사람 말을 안 믿고 지랄이야.
그래, 네가 회장 딸이라고 쳐. 근데 회장 딸이면 다야? 회장 딸이면 사원을 맘대로 잘라도 되는 거야?
네가 나한테 그따위로 나와도 되는 입장이라고 생각하니? 싹싹 빌어도 용서받을지 말지인 상황이란 거 몰라? 널 자른 건 회장인 우리 아빠고. 우리 아빠는 고명딸한테 사기친 니놈을 10번 자르고도 남을 분이셔.
미안해.
이제야 상황 파악됐니? 뭐가 미안하단 거야?
그냥 다 미안해. 네가 회장님 딸인 줄도 모르고 갖고 놀아서 정말 미안해.
내 디자인 훔쳐간 건?
그건 그냥 아이디어 교환한 것이지 훔쳤다고 하기엔 무리가 있잖아.
내 디자인은 이미 등록했고 디자인권은 나한테 있어. 내 허락 없이 내 디자인을 훔쳐가서 쓴 건 범죄야. 그래서 넌 잘린 거야. 손해배상 청구할 거니까 각오해.
말도 안 돼. 그동안 가만히 있다가 이제 와서 디자인 등록했다고 하는 게 어딨어? 너 일부러 날 죽이려고 계획했니?
여친 있는 놈이 날 가지고 노는데 당하고만 있어야 한단 말이야? 결혼식장까지 예약하고 파혼한 거에 대한 책임도 물론 져야겠지? 너랑 네 여친년한테 위자료 청구할 거니까. 그년한테도 돈 준비해 놓으라고 전해.
일이 이렇게 된 이상 더 이상 내 마음 속이지 않을게. 이젠 진실을 말해줄 때가 온 것 같아.
뭔 개소리를 하려고.
개소리가 아니라 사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너야.
3년 만난 년이 있다는 인간이 갑자기 날 사랑한다고? 네가 오늘 여러모로 날 웃게 하네.
그 여자랑 3년 만난 건 맞지만 너랑 같이 일하면서 점차 널 좋아하게 됐고 결혼까지 결심하게 됐어. 그래서 그 여자와 헤어지려고 했는데 그 여자가 죽어도 헤어져 주지 않았고 난 그 여자의 원한을 풀어줄 방법을 생각해낼 수밖에 없었어. 너랑 결혼식 날짜를 잡고 널 버리는 연극을 하면 그 여자가 원한을 풀고 날 놔줄 거니까. 그 여자랑 헤어지면 너한테 정식으로 사과하고 다시 너랑 결혼할 생각이었어.
거짓말을 하려면 앞뒤 말이 맞고 논리성 있게 해. 유치원생이니? 그딴 뻔하고 유치한 거짓말에 내가 오 그래 고마워하고 납득하고 용서하고 받아줄 줄 알았어? 아둔한 머리 굴리면서 말도 안 되는 헛소리 엮어대지 말고 돈이나 준비해.
회장 딸이면 돈이 차고 넘칠 거면서 뭔 돈을 자꾸 달라고 해? 나 돈 없어?
회사 생활 7년째인데 돈이 없다고?
사실 내 취미가 파친코라. 한 달에 적어도 한 번은 일본에 날아가서 파친코 하고 있거든. 근데 그게 처음엔 운이 좋아서 꽤 벌었는데 요즘엔 운이 떨어져서 손에 남아있는 자금이 별로 없어.
도박까지 했니? 완전 쓰레기잖아 이거.
그치. 내가 생각해도 난 쓰레기야. 더러운 쓰레기는 버리는 게 상책이니까 날 그냥 버려주라.
버릴 때 버리더라도 받을 건 받고 버리겠다니까? 어리버리한 인간이니까 깔끔하게 정리해줄게. 예식장 비용과 내 디자인 도용한 손해배상. 그리고 바람피고 지맘대로 파혼한 위자료. 변호사랑 상의해서 야무지게 다 청구할게.
돈이 없다고 하는데 돈을 청구하면 어쩌라는 거야. 제발 부탁이니까 날 좀 놔주라. 너랑 가짜 연애하고 가짜 결혼식 계획한 건 정말 미안하게 생각한다고 했잖아.
입으로 백날 짹짹거려봤자 소용없고 돈으로 성의를 표시해. 난 돈이 좋거든.
돈벌레 같은 년?
이제야 본성이 나오는 거야? 궁지에 몰릴수록 동물의 본성이 더 잘 표출된다고 하더니 역시 넌 인간의 탈을 쓴 짐승임에 틀림이 없나 봐. 반년 동안 너랑 가짜 연애한다고 재밌었다. 지 비밀과 본심을 다 알고 갖고 놀았단 것도 모르고 지가 날 지배한 줄로 착각하고 우쭐렁대던 꼬라지. 지금 생각해도 웃음이 난다.
그때 내 비밀을 다 알고 있었으면 그때 다 폭로했으면 됐잖아. 날 갖고 노는 게 그렇게 재밌니?
네가 재밌어 하니까 같이 놀아줬다니까?
너 진짜 성격 개더럽단 거 알아.
너보다 깨끗해.
두 번 다시 내 앞에 얼굴 내밀지 마.
내 변호사 전화나 똑바로 받아. 안 그럼 다시는 재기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릴 수도 있어. 그 후 그 인간과 그 여친은 쌍으로 저희 아빠 회사에서 잘렸고 그 둘은 제가 청구한 위자료와 손해배상금을 입금했습니다. 그 인간이 빚을 내서 저한테 돈을 입금했단 걸 알고 3년 만났다는 여자는 이별을 통보하고 사라졌고 그 인간은 혼자 빚을 갚기 위해 여러 가지 일을 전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 살다 보면 정말 별의별 일이 다 있지만 그래도 정신 똑바로 차리면 나쁜 놈한테 좀먹히지 않고 잘 살 수 있는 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? 멤버십은 사랑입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한 편 더 어떠세요?